다니엘 오십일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하나님, 오늘 아침에 목사님께서 예레미야 일 장 칠 절을 하가하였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선포하고 간증하는 일에 눈치 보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무엇을 명령하든지 선포하라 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멘. 제 마음속에 비판, 정죄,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 판단하는 것들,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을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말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도록 아버지 제 언어와 제 생각이 저 영의 지식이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전에 인간적으로 가졌던 모든 것들 주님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다 버립니다. 다 배설물로 여깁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만 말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제 입을 닫게 하여 주시고 제, 마, 제 입이 성령님께만 이야기하는 영으로만 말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